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이현실 집사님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 말씀 나눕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서 3장 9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3장 9절에서 마지막 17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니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 가나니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예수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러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여기 있는 아담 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는 물은 온전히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오늘 말씀의 사건은 홍해를 건넜던 사건과 함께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결정적인 순간으로 손꼽힙니다. 이스라엘은 옛날 홍해를 건널 때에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을 이제 딱 마쳤었죠. 이제 요단을 건너는 순간은 이제 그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고 또한 반역해왔던 그 시간을 종지부를 찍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새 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시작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겠죠. 홍해를 건널 때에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약과 율법과 예식과 하나님에 대한 체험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발견해 갔다면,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시간을 통해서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구체적인 면모를 갖추어가는 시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가나안의 입성을 통해서 영구적이고 안정적인 안식의 시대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요단강을 건너는 시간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이 무엇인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들이 어떻게 경험했는가라는 것을 살펴보면 이들은 그저 말씀을 들었고 순종하며 따랐을 뿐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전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께 순종했는지, 여호와께서 베푸신 기적을 어떻게 기념해야 하는지에 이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9절 말씀을 볼까요? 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아멘. 여기 와서 너희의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이제 여호수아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은 마치 과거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장면과 일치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28절을 보면요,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아론에게 전하여 주었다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24장 3절을 보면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 대언자의 역할을 감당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민수기 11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와 마찬가지로 이와 동일한 언어를 사용해서 여호수아가 이제 백성들을 모아놓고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이 오늘 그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모아서 했던 이야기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나안 족속 모든 이들을 다 하나님께서 내리칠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이 모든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 증거로 나타내는 것이 법궤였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다시 볼까요? 13절입니다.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이 11절을 보면 보라라고 해서 법궤가 이동하는 상황들을 먼저 알려주고 있고요. 이 법궤가 이동함에 따라서 요단강 물이 끊어지는 상황, 멈추어 서는 상황을 이제 여호수아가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여호수아는 이 법궤를 맨 제사장들의 행렬이 이제 딱 발바닥이 닿는 그 순간 물이 멈추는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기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사람들을 앞으로 쫓아낼 것이라는 그 증거가 된다라고 여호수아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사용한 표현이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발견하셨을 겁니다. 10절을 볼까요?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라고 시작을 하고 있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호수아는 경험하였고 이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는 표현은 보통 성경에서 전쟁을 할 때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순간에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바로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이방 민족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이들이 자기가 믿는 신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다 라는 방식으로 이 하나님의 실존성에 대해서 증명해 갔던 것이겠죠. 시편 42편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84편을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커져서 그 하나님에 대한 부르짖음까지 이어졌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호세아서 1장 10절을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하는 본문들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쫓아낼 가나안 족속들에 대해서 쭉 열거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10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후반부를 보시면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가나안 일곱 족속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곱이라는 완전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들을 진멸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남김없이 내쫓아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을 가지고 이 명령을 준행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완전히 내어 쫓을 계획을 가지셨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됩니까? 이들의 마음 가운데 욕심과 여러 가지 교만과 실수들로 인하여서 가나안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결국에는 이것이 올무가 되어 이들이 불신과 또한 우상숭배로 빠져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지 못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후에 겪는 안타까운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을 들여놓는 그 순간 강물이 멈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에서 이 표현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발바닥으로 밟는 곳, 13절을 보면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으면서 그곳 가운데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곳에 물이 서리라 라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원어를 보면 이것이 서리다라는 표현이 쌓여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이것은 바로 성경에서 딱 두 군데, 홍해를 가를 때와 바로 요단강을 건너는 그 순간에만 이 단어가 사용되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의 물이 범람하지 못하도록 쌓아두셨던 그 순간을 의미하고, 또한 오늘 말씀에서처럼 요단강을 건널 때 물을 멈추게 하고 쌓이게 했던 그 순간, 그것이 바로 서리라, 쌓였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8절을 보면요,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의 가운데 엉기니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78편을 보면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쌓이다 서다라는 표현이 반복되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죠. 물이 쌓여 있거나 물이 선다라는 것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나아갔을 뿐인데 이들 눈앞에서 놀라운 기적이 펼쳐져 가고 있던 겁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보면 결코 쉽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4절을 한번 볼까요? 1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나아가니라. 15절까지 읽어볼까요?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추수하던 시기는 요단강을 건너기에 가장 적합하지 않은 시기였습니다. 보통 평상시 요단강 물은 한 50cm에서 한 3m 정도의 깊이이고 너비는 한 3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정말 작은 강이었죠. 비록 물살은 거칠었지만 이것에 특별한 어려움 없이 대부분 건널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 정확한 추수하던 때 그 시기를 특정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자면 대략 한 우리가 3월에서 4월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이때에는 북쪽에 있던 산들의 눈이 녹아서 내리고 나아가서 봄철에 내리는 이른비 때문에 요단강 물이 가장 크게 범람하고 넘치는 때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홍수가 난 강을 헤쳐가야 하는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평상시에 거칠었지만 폭이 깊이가 그렇게 깊지 않고 건널 법한 그 상황들이 완전히 범람하여서 그것을 건너리라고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들이 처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제사장들이 발을 밟는 그 순간, 발이 그 닿자마자 멀리서 강 물줄기가 끊어졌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기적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그 기적이 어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홍해를 가른 사건과 함께 이 놀라운 기적이 그들 가운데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적인 순종과 그 명령을 듣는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그리고 언약궤를 메고 가겠다 하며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을 내딛고 그들이 함께 그 물 가운데 서 있는 그 순간 놀라운 기적이 계속해서 펼쳐져 갔던 겁니다. 17절 한번 볼까요? 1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제사장이니까 그들이 기적이 일어나는가 보다 하고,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 가운데 가지 않았다면 그 기적을 그들은 경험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제사장들이 먼저 발을 떼고 굳게 서 있고 모든 백성들이, 그 정복에 참여하는 모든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며 함께 그 마른 땅을 밟는 기적을 경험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 놀라운 길을 경험할 때에, 놀라운 기적을 베푸실 때에 이렇게 함께 참여하며 함께 그 현장에 있지 않으면 결코 그 역사를 함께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함께 우리의 길을 이끌어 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는 능력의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따른다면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이 가장 필요한 순간, 발을 내딛어야 되는 순간, 함께 강으로 들어야 되는 순간에 망설임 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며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가장 중요한 순간에 머뭇거리거나 뒤돌아가거나 두려움에 떨면서 멈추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제사장들이, 리더들이 함께 간다면 우리도 저 역사에 함께 동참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기도의 자리를 함께 지켜주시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 삶 가운데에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 말씀 가운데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을 역동적으로 이끌어 가시며 인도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경험하며 만나보았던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 모든 예일의 성도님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꼭 함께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두 가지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모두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순간에는 듣게 하시옵소서. 함께 움직이고 행동해야 하는 순간에는 우리를 움직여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적극적인 행동이 뒤따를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혹시라도 우리 주변에 지쳐있거나 힘들어하거나 우리의 기도를 필요로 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아버지여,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모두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주변 이웃들도 함께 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성탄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함께 기뻐하며 함께 나누며 함께 누리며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환우들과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 기억해 주시며 특별히 이현실 집사님 이제 자가호흡을 시작하였습니다. 아버지께서 속히 이후의 모든 치료 과정과 앞으로의 더욱더 많은 기적을 바라오니 주님께서 일하시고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 능력 위의 능력을 매 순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함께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2025년을 잘 마무리하고 2026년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 앞에 기도